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남아있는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생각을 멈춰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 주변의 사람들은 당신의 운명을 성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잘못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세우신 목적을 성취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선택된 사람으로서 왜 친구나 가족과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신성한 부르심의 중요성을 배우고 지구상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당신의 역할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곳에 처음 오셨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해보세요. 당신이 선택되면 당신은 하나님과 그리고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목적과 연합하게 됩니다. 당신의 삶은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이제 당신은 창조주를 위해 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는 순간 당신이 경험하는 첫 번째 일은 당신의 안전지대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이 길로 인도하기 시작하셨을 수도 있지만 당신은 아직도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친구나 가족과 멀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이 친구나 가족과 멀어져야 하는 몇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임무를 보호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로서 당신에게 맡겨진 사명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의 삶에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고 질투하기 때문입니다. 질투로 인해 일부 사람들은 사탄이 사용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여정이 시작될 때 그러한 환경에서 당신을 분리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그분의 의도를 드러내기 시작하십니다. 그분이 당신에게 주시는 꿈은 깨지기 쉽습니다. 보호되지 않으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을 잘못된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그 순간의 흥분 속에서 결국 낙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이러한 꿈을 이룰 수 없는 수많은 이유를 지적하여 당신을 낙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마음이 거짓되어 사람이 미워하는 마음이 어디까지 갈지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친구와 가족에게서 물러나라고 요구하실 때 그분은 당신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계십니다. 질투와 질투는 누군가를 끔찍한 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적들은 이러한 마음 상태를 이용하여 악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원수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모든 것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마음에 시기심이 가득한 사람들을 만나면 그들은 요셉의 형들처럼 그의 손에서 완벽한 도구가 됩니다. 요셉은 선택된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장차 올 기근에서 생명을 보존하는 데 그를 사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마련하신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꿈을 꾸기 시작했을 때 그 꿈을 가족과 공유했지만 그들의 반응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사, 오, 팔, 십일, 이십 절에 따르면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누구보다 그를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친절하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형들에게 말하였더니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더라. 그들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느냐? 네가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느냐? 그리고 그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그들을 더욱 미워하였다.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였지만 그의 아버지는 그 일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를 죽이려고 계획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를 죽여 구덩이에 던지자. 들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러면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보자. 요셉의 형들은 마음속에 있던 시기심으로 인해 요셉의 죽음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요셉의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그의 형들은 그를 끝장내고 하나님의 목적을 좌절시켰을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성공했다면 애굽의 요셉이라는 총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서 당신을 구별하셨습니다. 꿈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비전을 주시고 격려하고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삶에 대한 그분의 계획을 계시하십니다. 꿈은 깨지기 쉬우며 잘 가꾸어지지 않으면 결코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꿈을 보존하시는 방법 중 하나는 시기할지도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당신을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시작을 제공하기 위해 당신이 있는 곳에서 압박감을 느끼십니까? 변화가 필요하신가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친구나 가족과 구별하시는 이유 중 하나는 당신에게 새로운 시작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그분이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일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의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익숙한 모든 것에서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단지 그의 가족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국과 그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났습니다.
때로는 당신이 있는 곳이 큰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귀하의 위치는 귀하의 경험과 관점을 제한할 수 있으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종종 분리를 일으키시는 이유입니다. 이 새로운 단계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을 위해 당신을 형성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 원하실 때마다 오염물질을 제거하십니다. 특정 사람과 장소를 떠나게 만듭니다. 이는 모든 것을 익숙한 상태로 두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방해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잘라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헤어질 때까지 어떤 정보를 당신과 공유하실 수 없습니다. 그 당시 주변 사람들은 이 정보를 무시하게 만들 것이고 정보에 눌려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삶과 운명의 여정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의 여행이 있고 각자 자신의 여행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친구나 가족과 함께 가지 마세요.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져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하셨지만 롯도 데리고 가셨습니다. 롯은 약속의 일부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함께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오, 구 절과 십사, 십오 절은 아브라함의 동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었으나 그들이 동거할 때에는 그 땅이 그들을 감당할 수 없었으니 이는 그들이 소유가 너무 많아 가져갈 수 없었음이라고 말합니다. 함께 살자. 그리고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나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우리는 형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기 위해 친구와 가족에게서 물러나라고 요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Strife는 당신이 여행에 집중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의 평화를 방해하고 악마가 당신의 삶에 접근하도록 허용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그런 것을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상황이 복잡해지기 전에 당신이 떠나기로 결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모든 사람과 평화롭게 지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은 멀리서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결정적인 순간 중 하나는 롯과 헤어진 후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롯을 떠난 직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그 순간 하나님은 그와 또 다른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롯이 떠나기를 기다리셨다고 생각하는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고자 하실 때 모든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만 선택하고 commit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갱신의 과정으로 이끄시고자 하실 때 그분은 당신을 새로운 시작으로 부르십니다. 이는 다시 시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작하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요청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즐기기 위해서는 옛 것을 버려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기 위해 롯을 떠나야 했습니다. 이별은 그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단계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과 계속 동행하려면 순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길에 기꺼이 복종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시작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속하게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집을 떠나라는 신성한 지시를 따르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즉시 행동했습니다. 당신은 또한 인생의 계절에 영적으로 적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들의 시간이 언제 끝나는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에 모든 사람이 당신과 동행할 수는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많은 사람들을 남겨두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과의 고통스러운 분리를 종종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이 놓아주기를 원하시는 사람들을 잡지 마십시오. 더욱이 당신은 아브라함처럼 민감해야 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불화를 발견하면 떠나는 법을 배우십시오. 롯은 오랫동안 아브라함과 동행했지만 그의 시간은 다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새로운 지평으로 인도하시려면 과거를 버려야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버리십시오. 당신이 이렇게 하는 순간 하나님은 당신의 여정의 다음 단계로 당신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비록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을 뒤에 남겨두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그분의 인도를 신뢰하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지라고 요구하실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처럼 당신도 더 큰 목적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하면서 우리는 선택된 사람들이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물러나야 하는 또 다른 이유, 즉 그들의 영적 성장과 개인적 발전을 방해하는 낙담을 방지하기 위해 탐구하게 될 것입니다. 낙담을 피하기 위해 신앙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부여하신 소명을 모든 사람이 이해하거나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란 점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일부 친구와 가족은 선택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 있으며 종종 그들의 이해 부족으로 인해 낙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고 당신의 소명을 의심하며 심지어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의심과 부정적인 목소리는 당신의 영적 행보에 중요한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낙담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원하시는 것이 확실합니까? 와 같은 간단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또는 정말로 당신이 이 일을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비록 악의 없이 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마음속에 의심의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이 씨앗은 자라서 당신의 믿음을 억압할 수 있으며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타당성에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는 대신 불확실성과 두려움의 악순환에 갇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성서에는 가족으로부터 낙담을 겪은 사람들의 예가 나옵니다. 분명한 예는 형들로부터도 낙담을 겪었던 다윗의 경우입니다. 다윗은 아버지로부터 전쟁터에 있는 형제들에게 음식을 가져오라고 파견되었을 때 이스라엘 군대가 골리앗에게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윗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거인을 이긴 사람에게 무엇을 주겠느냐고 군인들에게 물었습니다. 형 엘리압은 다윗을 격려하기는커녕 다윗을 꾸짖으며 그 속셈을 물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왔느냐? 들에 있는 그 몇 마리의 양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가 교만하고 네 마음이 옳다는 것을 안다. 나쁜 일이로다. 너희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느니라. 엘리압은 다윗에게서 잠재력을 볼 수 없었으며 그의 말은 누구라도 낙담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형의 말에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너무나 확신했기 때문에 엘리압의 격려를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물리치는데 그를 사용하실 것이라고 계속 믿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자신의 부름이 형이 이해하거나 승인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가 개인적인 것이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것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다윗처럼 당신도 낙담시키려는 목소리를 무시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들에게서도 낙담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그분이 당신에게 주신 약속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과 같은 믿음이나 비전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마련하신 길에서 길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분의 지혜로 종종 당신이 그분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키울 수 있도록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당신을 멀리하기로 결정하십니다.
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키우기 위해 친구나 가족과의 이별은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믿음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항상 신뢰했던 사람들의 지원 없이 혼자임을 알게 될 때 당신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전적인 의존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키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이 그분께 너무 뿌리를 내리게 하여 그분이 하신 약속에 대한 당신의 확신을 흔들 수 없는 지점에 도달하기를 원하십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하루아침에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련, 도전, 외로움의 순간을 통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배양되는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멀어지면 항상 받았던 지원을 잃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신실하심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은 바로 이 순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육체적, 감정적 필요를 모두 충족하실 수 있는지 깨닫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절 팔 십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 읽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으로 가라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순종하여 갔느니라. 믿음으로 그는 약속의 땅에 외국인으로 정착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몰랐지만 앞으로 나아갈 만큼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이러한 신뢰는 아브라함이 상황이 좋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에도 계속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쌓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당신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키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분을 향한 신뢰를 굳건히 유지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당신이 그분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외로움의 시기를 겪도록 허락하십니다. 이 순간 동안 당신은 기적적인 방법으로 당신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실 것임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외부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형성합니다. 오. 당신의 진정한 목적을 안내하기 위해 종종 주변 사람들이 고의든 아니든 당신의 진정한 목적에서 당신의 주의를 딴 데로 돌리게 할 수 있습니다. 사회의 기대, 당신의 가족이 당신을 위해 갖고 있는 계획, 심지어 당신의 친구들이 당신에게 바라는 꿈조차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마련하신 길에서 당신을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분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그분이 계획하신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당신을 이러한 모든 외부 요인으로부터 분리시켜야 합니다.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독특합니다. 그 누구도 당신을 향한 그분의 목적을 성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것에 영향을 받는다면 결국 그 목적에서 벗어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기대의 흐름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특히 당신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들로부터 기대가 나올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인간의 기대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가족의 기대에서 벗어나는 경우에도 자신의 신성한 목적을 따른 사람의 궁극적인 모범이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서 우리는 그 형제들도 그를 믿지 아니하였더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형제들의 믿음 부족으로 인해 자신의 사명을 수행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적이 주변 사람들의 의견과 기대보다 더 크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너무나 헌신하셨기 때문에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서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목적을 따르려면 관계를 재정의해야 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른 사람들, 심지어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기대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당신의 진정한 목적으로 인도하기 원하시며 그렇게 하기 위해 당신이 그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로부터 당신을 분리시켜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허락하신 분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처벌하거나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신성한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당신을 위치시키는 것입니다. 이 분리의 순간 동안 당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그분의 음성을 더 분명하게 듣고 당신의 삶을 그분의 뜻에 맞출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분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품에 역사하여 당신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으시는 때입니다. 그분은 이러한 순간을 사용하여 여러분의 동기를 정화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강화하며 그분이 준비하신 위대한 일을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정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그분의 목적에서 당신을 돌릴 수 있는 영향력으로부터 당신을 분리시키시도록 허용함으로써 당신은 그분이 당신을 위해 계획하신 운명을 향해 걷기 시작합니다. 이 여정은 외롭고 힘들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마련하신 계획을 성취하는 것은 당신에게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을 계속하는 것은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지 발견하고 순종의 삶을 살고 궁극적으로 당신이 부르심을 받은 운명을 성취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육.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하도록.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종종 다른 사람들의 의견, 상황, 사회적 기대에 의해 형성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정해놓으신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당신이 그분께 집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 발견할 수 있도록 그분께서 당신을 친숙한 모든 것으로부터 데려가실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정체성은 심오하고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신성한 목적을 위해 사랑받고 선택되고 구별되었다는 사실에 기초합니다. 당신이 이 진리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당신이 자신을 보는 방식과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말하고 생각하는 것에 의해 당신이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과거, 실수, 실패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그분이 특정한 목적을 위해 당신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상황이나 다른 사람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과 안정감을 갖고 살기 시작합니다. 친구와 가족과의 이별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 진리를 발견하도록 돕기 위해 사용하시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외부의 목소리와 기대 없이도 당신은 하나님의 음성을 더 명확하게 듣고 그분이 당신이 누구라고 말씀하시는지 이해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정체성은 다른 모든 것이 세워지는 기초이기 때문에 이것은 당신의 믿음의 여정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 알 때 당신은 외부 영향에 의해 곁길로 빠지지 않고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목적에 따라 살 수 있습니다. 칠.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짐으로써 배우는 가장 큰 교훈 중 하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순종은 성경 전체의 중심 주제이며 신앙생활의 근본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정한다면 그것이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들로부터 물러나는 것을 의미할지라도 당신은 그분에 대한 신뢰와 그분의 뜻을 무엇보다 우선시하려는 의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려면 종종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는 편안함, 개인적인 계획, 심지어 자신에게 소중한 관계까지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의 보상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선지자 사무엘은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같이 기뻐하시겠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 어려울 때에도 당신은 무엇보다도 그분을 신뢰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종은 예배의 한 형태이며 하나님을 공경하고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방법입니다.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의 중심에 들어가고 그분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의 강력한 모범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의 결과 하나님은 숫양을 대신하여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당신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 이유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강력한 방법으로 일하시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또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 속에서 움직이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고 그분께 순종하기로 선택할 때 당신은 그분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시며 당신을 통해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실 수 있도록 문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을 존중하시며 이 땅에서 그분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 충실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운명을 이루기 위해 마지막으로 친구 및 가족과의 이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계획하신 운명에 도달하는 데 필요한 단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구체적이고 독특한 계획을 갖고 계시며 당신이 그 계획을 온전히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목적지에 도달하려면 고립과 정제, 영적 성장의 기간을 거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이에 대한 분명한 예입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리면서 가혹하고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가족과 헤어졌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부당한 고통을 당하고 투옥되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요셉을 최종 목적지까지 데려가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결국 요셉은 애굽 총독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그곳에서 가족과 많은 사람들을 굶주림에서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계획하신 운명으로 가는 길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고통, 상실, 희생을 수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의 각 단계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형성하고 준비시키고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위치하도록 조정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경험이나 고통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이 모든 것을 사용하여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목적을 이루십니다. 당신이 기꺼이 하나님의 과정에 복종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길을 따르면 어려운 순간에도 그분이 당신을 위해 계획하신 운명에 도달할 수 있는 위치에 있게 됩니다. 이 운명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위대하고 영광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한 번영과 희망, 그리고 목적으로 가득한 미래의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결론, 하나님께 선택받는 것은 모든 사람이 기꺼이 감당할 수 없는 영광이자 책임입니다. 이는 종종 편안하고 익숙한 사물, 사람, 상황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훨씬 더 크고 더 의미 있는 것, 당신의 삶을 위한 신성한 계획에 들어서도록 자신을 위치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이 외로움을 느끼거나 오해를 받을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강화시키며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 마련하신 운명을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모든 이별, 외로움의 모든 순간, 모든 어려움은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더 깊은 방법으로 신뢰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계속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분께서 예비하신 모든 일을 위해 당신을 인도하고 형성하고 준비시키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것은 독특하고 특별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외로움이나 낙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길을 따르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이와 같은 감동적인 콘텐츠를 더 많이 받아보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계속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